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죽음에 관한 기사를 펴고 있습니다. 이삭입니다. 그가 비씨 이천육십육 년에 세상에 태어났다면 백팔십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으니 오늘 이 스토리는 비씨 천팔백팔십육 년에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것입니다. 그가 죽은 이 죽음, 이 죽음은 인간의 영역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누군가의 죽음이든지 죽음을 놓고 우리가 예단하거나 혹은 평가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다만 우리는 이런 죽음 앞에서 우리 자신의 죽음을 떠올리며 나는 어떻게 죽을 것인가? 나는 죽음 앞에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죽음을 맞이했으면 좋겠는가? 하는 소원과 바람은 우리가 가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저는 하, 이 이삭이야말로 참 멋있는 죽음을 맞이한, 복된 죽음을 맞이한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참 부러운 마음을 가졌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이삭은 첫째, 건강하게 그리고 장수하다가 세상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장수했을 뿐만 아니라 늙어 기운이 지남에 이 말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후회 없이 아낌없이 쏟았다라는 것입니다. 다 쏟아내고 더 이상 후회할 것 없는 그런 모습이 되었을 때에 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이삭의 죽음을 바라보니까 이삭이 말이죠, 자기가 낳은 자식들이 서로 화해하고 화목한 상태를 보면서 이삭이 숨을 거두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구 절에 보시면 에서와 야곱이 등장하는데 에서와 야곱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뱃속에서부터 형제가 싸웠습니다. 태어나서는 본격적으로 경쟁관계에 돌입합니다. 서로 뺏고 뺏기는 것입니다. 도무지 형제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급기야는 형이 동생을 죽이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고, 이 사실을 알게 된 동생은 멀리 멀리 도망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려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마는 이 둘 사이에 쌓여있는 이 감정이 사그라들지를 않았습니다. 야곱이 돌아온다라는 소식을 듣고 형 에서는 장정 사십, 사백 명을 이끌고 나왔습니다. 한 명을 잡는데 사백 명을 끌고 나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그의 마음이 풀리지 않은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삭이 후반부에 이 에서와 야곱이 서로 화해하고 하나가 됩니다. 함께 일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이삭이 하나님 앞에 섰으니 이 얼마나 복된 죽음인가. 본문에서 이 이삭의 죽음에 대하여 가장 제 마음에 와닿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그의 열조에게로 돌아갔다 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열조는 누구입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의 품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아브라함은 도대체 어디에 있나요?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아브라함이 거기에 등장합니다. 음부와 아브라함의 품이 서로 비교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화려하게, 아무리 높은 권세를 가지고 아무리 떵떵거리며 부유하게 살았다 할지라도 그가 만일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지 못하고 음부에 떨어진다면 그 사람만큼 불쌍, 불쌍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은 어디로 갔습니까? 자기 열조, 즉 아브라함 품에 들어갔으니 그가 얼마나 복된 죽음을 맞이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가 이 세 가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건강하게 장수하시는 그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이 낳은 자녀손들이 이 땅에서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나가 되어서 형제 우애를 돈독히 하며 서로 불쌍히 여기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원한 본향, 저 천국 자기 열조 아브라함의 품에 모두 다 안기는 그런 귀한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삭이 이런 은혜를 받으며 죽음을 맞이했는데 그가 평소에 도대체 어떻게 살았기에 그가 이런 축복을 받게 되었을까? 오늘 우리의 관심사는 바로 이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루하루 살았기에 이런 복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을 말씀을 보면은 그를 장사하였더라 라고 하는 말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그를 어디에 장사했는지는 일부러 밝히지를 않습니다. 저는 일부러 그가 장사한 장소를 밝히지 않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른 성경에 보시면 아브라함이라든지 이삭이라든지 요셉이라든지 모두 다 그들이 장사 지낸 장소를 일부러 밝히고 있는데 이삭의 경우는 이상하게 침묵합니다. 일부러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부러 밝히지 않는, 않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오늘 본문 시작 삼십오 장 이십칠 절을 우리가 또박또박 한번 읽어야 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럇 아르바가 어디에 있는 지명인가요? 마므레는 도대체 어디인가요? 일단 기럇 아르바는 고양시, 마므레는 일산, 이렇게 좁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어, 틀림이 없습니다. 기럇 아르바는 어디입니까? 그러면 기럇 아르바라는 그 동네, 그, 지, 그 지역 안에 있는 이 조그마한 마므레라는 그런 지역은 도대체 어디일까요? 여러분, 성경에서 기럇 아르바 마므레가 제일 처음 등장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입니다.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여기에서 제일 처음 마므레라는 곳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아브람이 낯선 땅 가나안에 그가 흘러왔습니다.
아주 낯선 곳입니다. 처음 와본 곳입니다. 그렇게 흘러 들어온 이 아브라함이 어디에 내가 좀 정착을 할까 이렇게 좌우를 살피다가 마므레라는 동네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그 마므레라는 동네에 그가 짐을 푼 것입니다. 짐을 풀고 제일 먼저 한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십삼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제일 먼저 제단을 쌓았던 장소가 어디냐? 마므레였습니다. 마므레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경배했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나안 땅이 어떤 땅입니까? 이방신을 섬기는 땅들이요, 모든 동네의 사람들이 자기의 신을 찾아 섬기는 그때에 아브라함은 그곳에 흘러들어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리며 하나님 앞에 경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에 이 마므레에 누가 찾아왔습니까? 이 마므레에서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 나타나셨다. 누가 나타났다고요? 여호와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사람 셋이 나타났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왜 사람 셋이었을까요? 성부, 성자, 성령이신 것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 죄악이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직접 나타나셨어요. 직접 나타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기 시작합니다. 어떤 복입니까? 십 절 말씀에 보시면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아브라함이 피식 웃었습니다. 사라가 장막 뒤에서 비웃음, 불신의 웃음을 피식 웃었을 때에 하나님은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 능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마므레는 하나님이 나타났던 장소요, 하나님이 복을 허락해 주셨던 장소입니다. 그 축복의 말씀대로 사라는 임신을 했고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 이름을 이삭이라고 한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 절에 보시면 그가 아들을 낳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마므레가 어떤 곳입니까? 마므레는 기도의 응답이 나타났던 장소예요. 하나님을 만났을 뿐만 아니라 평생 동안 소원하던 기도의 소원이 이루어졌던 장소가 사라는 여러분 마므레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를 탐탁찮게 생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는 지난주를 생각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나그네와 거류하는 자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행객으로 살았습니다. 잠시 후에 내가 떠날 것이다. 나는 어떤 빌미만 생기면 난 이곳을 떠날 거야. 떠날 내가 땅을 구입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런 생각으로 이 아브라함이 하루하루 살았습니다. 여러분, 마므레가 그런 곳이었습니까? 그냥 떠나고 되, 떠나도 되는 그런 장소였습니까? 마므레가 그런 곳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제단이 있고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셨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장소가 아닙니까? 그래서인지 집안의 사건이 어느 날 탁 터집니다. 무엇이었습니까? 아내 사라가 갑자기 죽는 것입니다. 성경은 백이십칠 세로 사라가 세상을 떠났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백칠십오 세였습니다. 사라는 백이십칠 세입니다. 오십 년 간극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라가 일찍 죽은 셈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모양으로 사라를 데려가셨는지는 알 수 없으나 이 사라는 그 당시 상황으로는 일찍 그가 세상을 떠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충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사라는 아브라함을 주라고 부르며 따랐습니다. 순종하며 따랐습니다. 그야말로 수종이 되었습니다. 하라 하면 예, 하라 하면 예. 그렇게 수족처럼 자기를 위하여 내조하던 사라가 그냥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사라가 싸늘한 시신으로 바뀌었을 때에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의외의 행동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가 땅을 사는 것입니다. 땅을 사는 것입니다. 육십이 년 동안 사지 아니했던 땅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값을 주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의 이 행위가 뜻하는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이곳을 고향으로 이제는 삼겠다. 내가 이곳에 영원히 머물겠다 하는 의지의 표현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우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육 절 말씀을 중심으로 사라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그곳을 고향으로 삼고 그곳에 정착하도록 하는 이 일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사실을 이미 우리는 정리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이제 이곳을 영원한 고향으로 삼았습니다. 나와 내 자손들이 영원히 머물 그런 땅으로 생각하며 아브라함이 살다가 백칠십오 세를 일기로 그가 세상을 떠나는 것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삭입니다. 이삭은 그러면 어떻게 살았던가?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과는 전혀 다른 생활 패턴으로 그가 살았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이삭은 헤브론, 기럇 아르바, 이 막벨라 굴이 있는 마므레를 떠나지 아니하고 그가 그곳에 머물렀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가나안 땅에 살 때에도 큰 흉년이 났습니다. 풀칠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삭이 사실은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마음을 먹은 적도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때 나타나셨습니다. 야, 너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말씀을 이삭은 붙잡고 흉년인데도 불구하고 내려가지 않고 그가 가나안 땅 마므레 기럇 아르바에 그가 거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셨던 장소, 우리 조상들이 대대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던 이 장소, 기도의 응답이 나타났던 이 장소, 내가 태어났던 장소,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유아 세례를 받은 이 장소, 내가 이 장소를 어찌 떠나갈 수 있으랴. 그런 마음으로 이삭은 흉년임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그가 머물다가 그가 하나님 품에 선 것입니다. 그러면 이삭이 어디에 묻혔느냐는, 어디에 묻혔느냐? 어디에 여러분 묻혔을까요?
야곱이 저 애굽에서 세상을 떠나며 그가 유언을 남깁니다. 나를 이곳 애굽에 묻지 말아라. 나를 묻어야 할 곳이 있다. 그곳은 내 조상들이 묻혔던 저 가나안의 마므레 막벨라 굴이다. 그러면서 그는 말합니다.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었고, 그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도 거기 장사되었으며 나도 레아를 그곳에 장사하였노라. 거기가 어딥니까? 바로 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에 있는 막벨라 굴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삭은 기럇 아르바 마므레에서 태어나 기럇 아르바 마므레에서 생을 마무리하고 그곳에 묻히는 그런 일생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두 가지 중요한 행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우리가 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짧은 구절의 말씀은 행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도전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이것입니다. 나의 막벨라는 도대체 어디인가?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의 막벨라는 어디인가? 여러분의 막벨라는 도대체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막벨라는 어디냐고요? 내가 처음 제단을 쌓았던 장소입니다. 내가 은혜를 받았던 장소요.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장소요. 기도의 응답이 나타났던 나의 막벨라는 도대체 어디인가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 막벨라를 정말 변함없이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아브라함처럼 기회만 되면 그곳을 떠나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는가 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막벨라가 바뀌어버리지는 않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내가 즐기고 내가 귀하게 여기는 나의 막벨라가 바뀌어버리지는 않았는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데마에게 막벨라는 이제는 예수가 아닙니다. 복음이 아닙니다. 세상이었습니다. 그레스게에게 있어서 막벨라는 더 이상 바울사도가 아니었습니다. 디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간의 막벨라는 시날산의 외투와 은 이백 세겔과 오십 세겔의 금덩어리가 있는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막벨라는 밭값 한 값을 숨겨둔 금고가 그의 막벨라였습니다. 그곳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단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막벨라는 도대체 어디입니까? 어디에서 끝까지 여러분의 생애를 마무리하려고 생각합니까? 교회라는 것은 약한 부분이 많습니다. 냄새나는 부분도 많고요. 들여다보면은 여러분 여러 가지 불합리한 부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떠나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도 많이 있습니다. 상처를 받을 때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 교회에서 나를 이렇게 대우하느냐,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막벨라는 막벨라입니다. 막벨라에서 제단을 쌓고, 막벨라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막벨라에서 기도의 응답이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그 막벨라를 떠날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의 막벨라는 어디입니까? 오늘 두 번째 행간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도전하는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죽음을 준비하고 있는가? 죽음 준비를 하고 있는가? 러시아의 대문호였던 톨스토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에 죽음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 그런데 사람들은 겨우살이는 준비하면서도 죽음은 준비하지 않는다. 여러분, 죽음만큼 확실한 것이 어디에 있습니까? 정상적인 교육을 받지 못했지만 당대에 가장 많은 작품을 남겼던 리차드 박스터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모든 사람들이 다 죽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은 죽지 않을 것처럼 생각한다. 사람들은 죽는 것을 다 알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그것을 알지 못하는 듯 미친 듯이 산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아니, 오늘 본문 말씀에 행간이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막벨라는 도대체 어디인가? 지금 당신이 죽음 준비를 하고 있는가? 죽음 준비를 하고 있는가? 이삭의 죽음 앞에서 지혜를 얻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여 개미에게로 가서 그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삭의 죽음에게 다가가 그 죽음 앞에서 지혜를 얻으라고요. 나의 막벨라는 어딘가? 나는 죽음 준비를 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는 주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